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잘보는안과 문홍재 원장입니다. 이제는 여러 번 이제 저희하고 제하고 만나서 이제 뭐 새롭지도 않겠지만 또 새로운 내용으로 또 한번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성형외과가 아니고 성형안과죠. <laughs> 성형안과 7번째 시간으로 눈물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물은 왜 우리가 밖으로 흐를 수밖에 없을까요? 그렇게 많이 흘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흐르면 눈이 너무 많이 불편하고 찝찝하고 할 텐데 눈물이 밖으로 흐르는 이유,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게 이제 눈물이 왜 어떤 기능을 하는가 이런 걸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눈물이 만들어져서 이제 눈에서 눈 검은 동자, 흰 동자를 촉촉하게 발라줍니다. 그렇게 발라줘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눈물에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섞여 있겠죠. 그래서 눈 동자에 여러 가지 영양분이나 산소를 공급하고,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이제 균들하고 싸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도 같이 섞여 있어서 눈에 있는 여러 가지 균들이 들어오면은 그런 것과 싸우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눈 표면도 이제 물이니까 약간 매끄럽게 만들어서 더 화면을 더 좋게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이런 눈물의 여러 가지 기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눈물이 이런 역할을 하려고 하면 만들어져야 되겠죠. 물론 눈물은 딱 물 성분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지질 성분, 그리고 점액 성분, 이런 여러 가지 복합 성분입니다. 근데 이제 물 성분이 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물 성분이 주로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눈 동자에서 이 바깥쪽 위쪽, 바깥쪽 위쪽에 눈물샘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 바깥쪽, 요쪽에서 눈물샘이 있어요. 여기서 눈물이 만들어져서 눈 쪽으로 보내줍니다. 눈 쪽으로 보내줘서 눈물이 충분히 물을 많이 만들어서 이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리고 부눈물샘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눈꺼풀 안쪽 면에 있습니다. 눈꺼풀 안쪽 면에 있는데 여기서는 주로 만들어지는 게 이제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우리가 눈을 뜨고 있으면 눈을 촉촉하게 잡아줘야죠. 메마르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할 때는 이 부눈물샘에서 눈물이 만들어지고, 우리가 아프다든지 슬프다든지 이럴 때 눈물이 확 쏟아지죠. 이럴 때는 주 눈물샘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물 성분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앞에 봤던 그런 기능을 하고, 눈물이 또 나가야 되죠. 눈물이 나갈 길이 없으면 결국은 밖으로 다 흘러버리는데 눈물은 나가는 길이 따로 있어요. 눈물은 일단 첫 번째로 눈물점이라는 곳을 통해서 나갑니다. 여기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여기 사진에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조그맣게 구멍이 하나 나 있어요. 이게 눈꺼풀에 있는데 눈꺼풀 안쪽에 있어요. 안쪽. 눈 제 안쪽에 양쪽에 다 있겠죠. 양쪽에 다 아래쪽, 위쪽 다 있습니다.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세히 보시면 안쪽 구석에 그냥 눈꺼풀에 싹 뭔가 솟은 느낌 있는 곳, 거기가 눈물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양쪽에 두 군데씩, 아래 위에, 그리고 네 군데겠죠. 결국은. 네. 요쪽으로 자세히 보시면 그 구멍을 통해서 눈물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빠져나가서 어디로 가느냐? 눈물 소관이라는 관을 통해서 또 쭉 나가요. 그리고 누낭이라고 하는 눈물 주머니 쪽으로 모여서 코 쪽으로 코 눈물관을 통해서 코 안으로 눈물이 빠져버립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눈물이 나와서 기능을 하고 이제 다시 이렇게 코 안쪽으로 눈물이 싹 빠져나가야지 정상이겠죠. 요 길만 아무 문제 없으면은 밖으로 눈물을 흘릴 일은 없어요. 밖으로 눈물을 흘릴 일은 없는데, 우리 정상적인 거를 알 수 있는 거는 우리 많이 울면은 콧물도 막 나요. 맞죠? 많이 울 때, 슬플 때 막 울고 이러면은 콧물도 많이 납니다. 그래서 코 풀고 막 하죠. 여기 이제 눈물이 만들어져서 코 안으로 다 빠져나가서 그렇거든요. 이제 정상적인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눈물은 이렇게 이 바깥쪽, 눈꺼풀 위쪽 바깥쪽에 눈물샘이라는 곳에서 눈물이 만들어져서 다시 눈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자기 기능들을 하고 영양도 공급하고 산소도 공급하고 균들하고 싸우고 그리고 이제 눈을 매끄럽게 해서 이제 더 잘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리고는 이제 눈물점하고 이쪽으로 해서 눈물 배출 경로를 통해서 하수도죠. 결국은 하수도를 통해서 코 안으로 빠져나갑니다. 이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근데 이 정상적인 흐름에서 뭔가가 문제가 생기면은 밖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인에 대해서 몇 가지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물이 밖으로 흐르는 정상적으로 나가는 길 말고 밖으로 흐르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대체로 눈물이 너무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 그걸 과다분비라고 합니다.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 그리고 유룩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눈물 내는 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로 눈물의 과다분비. 눈물이 너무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지고 쓰이고 하수도로 빠져나가면은 눈물이 밖으로 흐를 리가 없어요. 근데 눈물이 엄청 많이 갑자기 많이 만들어졌어요. 많이 만들어지면은 이 하수도가 감당이 다 안 돼요. 하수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누점하고 이렇게 쭉 코 안으로 빠져나가는 그 배출 경로가 감당이 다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갑자기 넘쳐서 밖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은 우리 길거리에 하수도가 있잖아요. 하수도 평소에는 물이 잘 내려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비가 폭우가 온다. 폭우가 온다 하면은 하수도가 감당이 다 안 돼요. 그래서 하수도가 다 넘쳐서 막 도로로 막 물이 흐르죠. 그런 거하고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눈물이 많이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밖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이제 평상시 많이 볼 수 있는 게 하품, 그리고 웃을 때 갑자기 눈물이 확 쏟아지거든요. 그럴 때 이제 감당이 안 돼서 밖으로 흐르는 경우가 제일 우리 평상, 그건 정상적인 거예요. 정상적으로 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약물을 어떻게 잘못 쓴다든지 이제 중추신경계 어떤 병이 있을 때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많은 경우가 이제 볼 수 있는 게 반사적인 눈물 분비예요. 반사적으로 어떤 걸 얘기하느냐 하면은 눈에 어떤 염증이 있다든지 어떤 검은 동자나 어떤 병이 있다든지 이물질이 들어갔다. 콘택트 렌즈를 착용한다. 쉽게 얘기해서 눈에 이물질이 하나 들어있어요. 그러면 불편감이 계속 오겠죠. 그럼 자극이 계속 와요. 계속 자극이 오면서 눈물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떤 자극 때문에. 안구 건조증도 그 흔한 원인 중에 밖으로 눈물 흐르게 하는 하나의 원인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 쭉 보시면은 뭐냐 하면은 눈이 메말라져요. 눈이 메말라지면은 눈에서 반응을 하겠죠. 눈이 메마르다, 눈이 메마르다, 눈물을 만들으세요. 이렇게 해서 갑자기 반사적으로 눈물을 많이 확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갑자기 이 눈물이 확 쏟아지면서 밖으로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안구 건조증인데, 나는 눈물이 메마른데 왜 눈물이 밖으로 줄줄 흐르느냐 하는 원인이 이거예요. 눈이 불편해졌다. 그러니까 건조증이 있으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눈도 불편해질 수도 있거든요. 메말라 버리니까 잘 보이지도 않고 여러 가지 증상이 생깁니다. 그런 거에 의해서 눈이 불편감을 느끼면은 신호가 머리로 가요. 머리로 가다가 끝까지 가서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중간에 반사적으로 다시 오면서 눈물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신호를 좀 갑자기 확 만들어요. 확 만들어서 확 쏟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인공 눈물을 많이 써주면은, 자주 써주면은 안구 건조증에서는 이 반사적인 눈물 흐름을 막을 수 있어서 눈물이 밖으로 흐른다든지 이런 게 좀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건조증이 있는 분들은 자극이 덜 되도록 눈을 조금 감고 쉬어주는 것도 좋고, 따뜻한 찜질 같은 것도 해주는 거 좋고, 그리고 인공 눈물도 써서 자꾸 이제 반사적인 눈물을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눈물이 밖으로 많이 흐를 수 있는 제일 첫 번째 원인, 제일 더 흔해요. 많이 있을 수 있는 원인이 이제 반사적으로 눈물이 많이 나는 경우, 염증, 건조증, 그리고 이물질이 눈에 들어갔다, 콘택트 렌즈를 오래 착용했다, 이런 것들, 이 눈물을 만들 수 있는 하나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큰 게 눈물 내려가는 하수도가 막히는 거예요. 막혀버리면 어쩔 수 없죠. 못 나가니까. 그래서 막힐 수 있는 부위가 여러 군데가 있어요. 내려가는 입구, 아까 눈물점이라고 보셨던 거, 거기부터 막혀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내려가는 중간에 눈물 소관 칸 데서 막힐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여 밑으로 가면서 누관, 비루관, 코눈물관이라고 하는 여기서 막혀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끝에쯤에서 막히는 경우도 있고, 여러 군데서 어쨌든 막혀버리면은 눈물이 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여기 눈물샘이 있잖아요. 눈물샘이 바깥쪽에 제가 있다 그랬죠. 요 바깥쪽에서부터 눈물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솔솔솔솔솔솔솔솔 해서 눈물 누점까지 와야 돼요. 눈물이. 맞죠? 결국은 와야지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이 오는 과정에서 뭔가가 여기가 불편하다. 그러니까 흰 동자가 너무 부었다든지, 흰 동자가 처져 있다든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쪽으로 오는데 지장을 준다 하면 여기까지 오다가 밖으로 흘러버리겠죠. 못 오니까. 그래서 눈물이 날 수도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이제 눈물이 만들어서 이렇게 나가는 길을 잘 따라가면은 눈물이 날 이유가 없는데, 요 가는 과정에서 뭔가가 막혔다든지 장애를 주면은 눈물이 밖으로 흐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눈물이 밖으로 흐른다. 그러면은 눈물이 너무 많이 만들어지는 건 아닌가, 이렇게 일단 첫 번째 생각해야 되고, 두 번째는 내려가는 길이 문제가 없는가, 이런 걸 봐야 되겠죠. 그래서 항상 나는 눈물이 밖으로 많이 흐른다 하면은 가까운 안과를 찾으셔서 안과 선생님하고 상담하고, 일단 자기가 문제가 뭔지 일단 찾아야 되겠죠. 어떤 문제가 있냐에 따라서 이제 치료 방법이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니까 가까운 안과 꼭 찾으셔서 꼭 진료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 더 재밌는 내용, 그리고 눈물이 많이 나니까 이제 이걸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